이 제품은 바로 맞춤형 미니 굴삭기 일 점 팔 톤입니다. 농장에서의 작업을 한층 더 수월하게 만들어줄 이 멋진 기계는 중국에서 제작된 소형 굴삭기예요. 고객님의 필요에 맞게 엔진 모델과 구성을 선택할 수 있으니 꼭 고객 서비스에 문의해보세요. 이 제품은 일 년의 핵심 부품 보증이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무료 견적도 가능하니 지금 바로 럭키에게 연락해보세요. 여러분의 농장 작업을 완벽하게 지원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 주목해주세요. Huayee의 일 톤 미니 굴삭기를 소개합니다. 이 굴삭기는 건설, 조경, 소규모 프로젝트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. 다양한 모델을 선택할 수 있고 최저 가격을 온라인 고객 서비스에서 확인해보세요. 엔진 브랜드는 신뢰할 수 있는 아더이며 일 년 동안 보증되는 핵심 부품을 갖추고 있습니다. 차이나에서 직접 제조된 이 제품은 가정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배송과 뛰어난 고객 지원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조작도 아주 쉽고 필요한 부분에 쉽게 접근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Huayee 미니 굴삭기로 여러분의 작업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 주목해주세요. 맞춤형 미니 굴삭기가 여러분의 농장 작업을 혁신적으로 바꿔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여러분의 필요에 맞춰 완벽하게 제작됩니다. 엔진 모델과 환경 보호 기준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가격은 공장 직송으로 정말 저렴하답니다. 중국에서 직접 오는 이 굴삭기는 농업 분야에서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일 년 보증이 제공되는 핵심 부품이 포함되어 있으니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대량 구매 시 할인도 가능하니 지금 바로 고객 서비스에 문의해보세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